출애굽기 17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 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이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음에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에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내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반석을 치라. 그곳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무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며 또는 그들이 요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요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습니다라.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듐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요호수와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꼭대기에 서리라. 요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후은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함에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하고 아론과 우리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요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못지르니라 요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요호수아의귀에에 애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재단을 쌓고 그 이름을 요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요하께서 맹세하시기를 요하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